예, 안녕하세요. 파생아티스트입니다. 오늘 잠시만 며칠이지? 5월 8일 어버이날이죠. 어버이날에도 이러고 있네요, 지금. 매매 중독이에요, 중독. 새벽 5시에도 깨어 계신 분들이 계시죠. 지금 2분 혼자서 잠수시고, 한 분, 아, 아니구나. 두 분 잠수시구나. 깨어 계신 분들이 좀 있어서. 오일 8호에다가 주문을 걸어놨는데 어떻게 그것 때문에 전 자다가 깼어요. 체결됐다고 알림이 뜨니까 어떻게 일어나야죠. 뭐지 하고. 근데 진짜 8호까지 빠질 줄 몰랐는데 빠지더라고. 설마 하는 자리를 설마 깨고 거기 심지어 엄청 내려갔다. 엄청인가? 몇 가지지? 5일까지였나? 참. 결과적으로 몸통은 8호 위에서 지키려는 흐름인데 아직 장이 마감된 게 아니기 때문에 어디에서 끝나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참 신기하죠. 어제까지만 해도, 지난주까지만 해도 와, 71달러 본다? 아유, 지나고 보면 기가 차죠. 71달러 무슨 70달러 깨고 내려앉았는데. 예측하면 안 돼요. 그냥 보고 대응하고 설마 하는 자리에 걸어놨을 때 체결되면 놀라는 거죠. 아, 이제 대응을 어떻게 할까? 어떻게 보면은 그냥 저도 그거잖아요. 오늘 주문 걸어놓고 8호가 체결이 되면 생각을 해봐야지 했는데 생각을 했죠. 8호가 체결이 되고 어떻게 할까? 근데 좀 고민을 하다가 포기하기로 했어요. 저는 오일을 아마 이번 주 계속 거래 안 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그래서 계좌가 여러 개라 가지고 한 개는 그냥 각 하나 오버하는 건 계속 오버를 하고 있는데 그게 목표가가 딱히 있는 건 아니거든요. 지금 차트로만 봤을 때는 상승이다 하방이다 논하긴 좀 애매한 것 같아요. 물론 상승을 바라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도 알고 있는데 오늘 8호 중간에서 어중간하게 끝나면 충분히 옆으로 셀 수 있거든요. 단기 차트부터 볼게요. 단기로는 7호에 지금 라인이 잡혀있는 상태예요. 확정이죠. 확정인데 만약에 8호에서 7호 정도에서 어중간하게 가면 차트가 오른쪽으로 기어갈 가능성이 좀 있어요. 기어간다는 거는 말 그대로 수렴을 한다는 건데 지금 전체적인 그림으로 봤을 때 30분으로 봤을 땐 여기 자리가 깨지면 69까지 바로 갈 수 있거든요. 그거는 왜 그러냐면 60분으로 보면 또 답이 나와요. 여기 자리에서 옆으로 크게 70달러를 넘지 못하고 만약에 내일 횡보하는 그림이 나온다면은 지금 그물이 옆으로 눕는다는 얘기인데 그게 이제 저항대로 적용될 가능성이 좀 높겠죠. 그렇게 하면 69까지는 충분히 눌릴 수 있는 위치거든요.
그럼 그쯤 가면 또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요. 저는 8호에서 판단을 하다가 포기를 했어요. 판단을 하다고 포기를 했는데 만약에 여기를 깨고 69쯤 가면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만해요. 매수를 넣어야 되나? 아니면은 중간인가? 다시 67까지 내려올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는데 모든 가능성은 열어둬야 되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전 중립입니다. 지금 채팅창엔 안 보이지만 채팅창에서 아까 좀 계속 얘기 좀 나눴거든요. 새벽에 다들 깨셨더라고요. 8호에 전부 주문을 넣어두신 건지. 그래서 매수 view 보시는 분도 계시고 매도 포지션 가지고 있는 분도 계시고 저는 개인적으로 중립. 각자 후회 없이 원하는 포지션 가지고 보이는 view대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를 매수 눌림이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매수를 8호 정도에서 계약 추가를 하거나 포지션 강화 신규 진입 괜찮은 것 같고요. 매도를 한다면은 지금 자리는 매도는 아니죠. 지금 자리는 매도는 아닌 거고 매도를 치려면 70달러 위에서 쳤어야 되니까 이미 늦었고요. 손익비가 안 나와요. 왜냐면은 지금 자리에서 넣었을 때 오늘 저점 부근에서 다시 반등 나올 수도 있고 생각처럼 못 가고 횡보할 수도 있고 간다면 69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신규로 들어가겠다면 저점 매수 정도는 괜찮아 보이네요. 참, 오늘 시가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지금이 새벽 5시거든요. 한 2시간 뒤에 움직일 그 가격, 시작되는 가격이 좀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저도. 전체적인 라인 좀 돌려볼게요. 위에 저항이 잡힌 거가 있는지 있어요, 보니까. 120분으로는 69.82 정도 저항이 잡히는데요. 만약에 82 안으로 내일 들어오는 흐름이면 소박스가 보이죠. 68.76에서 69.82라는 박스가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69도 무조건 묻지마 매수할 만한 자리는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만약에 69.82, 85를 크게 넘지 못하고 횡보하는 흐름이라면 69달러까지는 열어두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오늘 종가 마감되는 가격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종가 마감되고 내일 시가 움직이는 게 69.85 위에서 어떻게 보면 진짜 슈팅같이 오버슈팅같이 눌렸다가 다시 반등에 70달러 위로 올라가는 그림이라면 저점 매수가 맞았겠죠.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난이도가 좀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5일 난이도가 좀 있을 것 같아서 이도저도 잘 정확한 view가 없는 상태에서 뭘 해야 될지 모르시겠다면은 그냥 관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매수 69.85 지금 자리에서 고민 좀 애매하다고 생각하면 69 정도에서는 그냥 물려도 크게 물리진 않고 탈출 기회는 있을 것 같고요.
매도는 지금 자리가 아니니까 매도는 혹시나 신규 라인 잡히면 그때 생각해 보시면 되니까 여러 가지로 봤을 때 관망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무포고 데이 트레이딩 입장이면. 오일은 아마 내일 장 개시에도 크게 시황은 변함 없을 것 같고요. 설마 하던 레인지가 다 나온 거예요, 오늘. 설마 하던 설마 하던 그 자리가 다 나왔기 때문에 저도 오일을 어떻게 할지 좀 고민을 하면서 차트를 돌려보지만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건 지저분하다는 생각밖에 없어요. 아, 차트가 진짜 지저분하다. 300분에서 선이 하나 잡혔어요. 70.72라고. 근데 이거 잡고 들어가긴 이미 이게 엄청나게 봉이 진행되고 난 다음에 확정된 거라서 어차피 실질적으로 이거 가지고 매매 못했고요. 그래서 70.72 이렇게 300분 기준으로 보면 70.72에서 67.11까지 다시 달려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내일 8호를 크게 넘지 못하는 흐름이라면 69 정도가 중심이기 때문에 여기 눌리고 반등 나올 가능성이 있고, 만약에 69까지 깨진다고 하면 다시 67.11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그렇게 아름다운 자리는 아니죠. 매도를 치려면 70.50 위에서 쳤어야지 손익비가 맞고, 매수를 넣을 거라면은 만약에 포지션 있는 분들이 지금 계약 추가하는 건 괜찮아 보이고요. 신규로는 조금 애매한 부분. 69 정도에서 매수를 생각해봐도 될 만한 거라는 거는 67.11에서부터 70.72 전체 박스의 한 중심 정도 되기 때문에 눌림 정도로 나쁘진 않을 것 같다는 거죠. 그래서 오일 크게 크게 보시고요. 만약에 신규로 들어갈 때는 급하게 잡을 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여러 가지 의미로 매매를 좀 포기를 할게요. 포지션 있는 거는 오일 지금 매수 들어가 있는 거 하나 있고요. 아까 신규로도 8호에 하나 들어가긴 했지만 본절에 청산을 해버렸어요. 그냥 모르겠어서. 오일은 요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개인적인 관심 종목이 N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추세가 좀 진정이 되고 박스를 돌리려는 흐름이 있어요. 그래서 좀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나쁘진 않을 것 같거든요. 또 신규 라인이 중간에 잡혔는데 저도 못 들어가긴 했는데 그래도 아마 이게 추세 전환이 될 가능성이 좀 생겼어요. 그래서 만약에 추세가 한쪽으로 방향이 위든 아래든 터진다면 또 따라가면 괜찮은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관심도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는 시세가 오늘까지 해가지고 저항 맞고 떨어지면 좀 이쁜 그림이었는데 큰 그림으로 봐도 지금 맞고 떨어지는 그림보다 어정쩡하게 다시 올리는 그림이거든요. 그래서 이건 관심 종목에서 다시 빼도록 할게요.
슈팅이 나온 것 같은데 어정쩡하게 차트를 만들어놔서. S&P도 60분 그림 보면은 이제 어느 그냥 이렇게 상승인 것 같지만 또 이 그림 보면 또 매도거든요. 차트가 좀 전반적으로 꼬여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번 주에는 저도 S&P나 나스닥은 대응을 안 하고 관망을 하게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좀 정심심하시다면은 오늘과 비슷한 느낌으로 골드에서 박스권은 나름 잡아가지고 저점 매수, 고점 매도식으로 단타 데이 트레이딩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고요. N 추세 전환을 노려보거나 아니면 또 관심 있게 봐야 될 게 파운드예요. 파운드가 지금 추세를 전환하려고 폼은 잡고 있는데 확정된 건 아니고요. 30분으로 그림 보면 완전하게 박스 완성했거든요. 소박스. 요런 느낌이에요. 중심까지 타고 좀 올라왔고 1.3564 정도에서 만약에 내일도 지켜지는 흐름이면은 위로도 차트를 돌릴 가능성이 좀 생겼어요. 좀 자세히 보시면 신규로 이렇게까지 라인이 복잡하게 생긴 게 최근에 없거든요. 계단식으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내일 만약에 지금 달러 인덱스가 좀 하방으로 가는 추세고 유로나 파운드가 차트를 돌리려는 흐름이라면은 지금이 저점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통화의 추세 전환 가능성이 이제 처음으로 생겼죠. 각도를 봐도 그래요. 전체적으로 지금 하방 흐름 타고 있다가 완만해지는 그림이에요. 그래서 추세 전환이나 손익비로 따졌을 때 파운드 괜찮아 보이네요. 유로는 파운드보다는 약해가지고 아직까지 하루 정도는 관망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달러 인덱스 그림을 보면 얘도 지금 좀 꺾이는 느낌이죠. 중심인데 그냥 중심까지 만약에 좀 내일 눌러주고 아래로 좀 빠지는 그림 나온다면 파운드는 슈팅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유로보다 파운드가 좀 안정적이고 강한 느낌이라서 파운드 공략해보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려놓죠. 약해졌어요. 상승 흐름이. 점점 고점하고 저점하고 고점, 저점 잡는 거 그 갭이 작아지고 있죠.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으로 내일 만약에 대응을 하면 추세 전환 가능성 파운드 그리고 N. 추세 전환이 만약에 위로 나온다면요. 밑에 라인이 신규로 잡히면 더 좋을 텐데 아직 안 잡혔죠. 신규로 라인이 잡히고 그게 저항대가 아니라 지지선으로 작용되는 그림이라면 매수 넣어봐도 손익비 괜찮을 거예요. 물론 컷이 될 수는 있지만 가능성은 괜찮죠. 그동안 빠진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관심 종목 요렇게 두면 될 것 같고, 유로는 되돌리려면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적어도 반나절에서 하루 정도는, 그렇게 따지면은 파운드가 좀 더 안정적이니까 파운드 하는 게 낫겠죠. 호주 달러나 캐나다 달러는 계속 박스권이죠. 박스권인데 그 이하 중에 단타 치실 분들은 각종 보조지표 다 깔고 단타 치면 되긴 할 것 같아요. 볼린저를 깔든 뭘로 거래하시지 보조지표를? 보조지표 안 쓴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모르겠네. 각자 좋아하시는 보조지표 있을 테니까 그거 보고 아 저점 매수, 고점 매도 뭐 이런 그렇게 그런 식으로 짧게 짧게 대응하셔도 되겠죠. 단타로. 캐나다 달러도 마찬가지긴 한데 어디로 튈지 모르겠어요. 확률상으로는 저점 매수를 넣는 게 좀 크게 먹을 가능성이 있겠죠. 만약에 달러 인덱스가 좀 진정이 된다고 가정을 하면요. 달러 인덱스가 추가 상승이 나올 거라고 가정을 하면 고점 매도 치는 게 유리하겠죠. 각자의 view대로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둘 다 하셔도 되고. 계속 소박스로 제발 단타 좀 쳐주세요라는 느낌으로 있는데 꼬시는 것 같아요. 이러다가 한번 그냥 먹은 것만큼 토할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저는 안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기회가 좀 많았어요. 4월 30일부터 지금까지면 박스권으로 저점 매수, 고점 매도만 계속 대응했으면 다 먹은 거니까. 저는 이런 건 싫어해요. 그냥 이런 거 좀 싫어해서 박스 좀 큰 거 좋아하지, 박스 이렇게 완전 소박스 치면서 수렴하는 거는 그렇게 먹다가 그렇게 단타 치다가 다 뱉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서 언젠가부터 아예 시도도 안 하고 있죠. 움직여도 좀 크게 움직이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캐나다 달러, 호주 달러 너무 심심하신 분들은 이런 거 각종 보조지표 다 깔고 본인만의 무기가 있으신 분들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런 거 믿는 분들은 그거 기준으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골드도 마찬가지죠. 그러면 단타 칠 수 있는 게 골드, 캐나다 달러, 호주 달러 되겠네요. 똑같잖아요, 얘도. 1310 주변 오면 저점 매수, 1320 근처 오면 고점 매도. 근데 저는 안 하죠. 말은 이렇게 방송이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저는 안 해요. 뭘 봐야 되나? 항생이나 대응해볼까, 내일. 무슨 생각이니? 크게 빠질 생각은 없나 봐요. 애매하다. 고점 매도가 있으면 한번 해보고 싶네요. 아, 스토캐스틱 RSI. 그거 안 쓴 지 너무 오래됐어요. 몇 년 된 것 같아요. 스토캐스틱이라는 지표를 제 선물하면서 지워버린 지 한 몇 년 됐지? 7년? 8년? <laughs> 아예 안 쓰는 것 같아요. 아, 그걸 무시하는 건 아니고 저랑은 안 맞는 느낌이라서. 그걸로 수익 보시는 분들은 그분이 그 지표가 가장 좋은 지표죠. 근데 저는 안 맞는 것 같아서. MACD도 다 지웠죠. 아, 궁금하실까봐. 아, 저는 지표를 안 맞아요. 그 보조지표보다 제가 더 기다리는 것 같아요. 보조지표가 좀 더 빨라요. 그래서 안 맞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심리적인 신호는 안 나왔는데 보조지표가 더 빨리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안 맞는 느낌? 항생 같은 경우는 지금 보니까 저도 매매할까 해서 자리를 보는데 항생 같은 경우는 그래도 웬만하면 안전하게는 저점 매수보다는 고점 매도가 좀 좋아 보이거든요. 저점 매수면 만약에 하다가 만약에 물려서 털려버리면 여기까지도 빠질 수 있다는 거잖아요. 고점 매도 자리나 봐야겠네. 이건 제가 매매하려고 보는 거죠. 30,043 정도면 되려나? 일단 여기 한번 걸리긴 하겠네요. 위에 슈팅 나와서 30,043까지만 온다면은 뭐 걸리면 50티까지는 나오지 않을까? 그 다음부터는 저도 모르겠고. 30,043 더 이쁜 자리 없나? 30,043 비슷하네요. 30,043, 30,033. 한 번은 매도 쳐도 될 것 같아요. 내일 만약에 슈팅으로 막 엄청 떠서 시작하는 거 아니면, 예, 저 정도는 몇십 틱은 나올 거예요. 워낙 빠르잖아요. 상승으로 가더라도 한 번은 걸리는 자리. 30,033 아니면 30,043 정도. 그리고 좀 더 큰 자리는 30,281 정도 될 텐데 모르겠네요. 30,281. 좀 더 이쁜 자리 없나? 현실적으로 가능한 자리가 저기 너무 머네요. 저긴 포기. 35,573. 평소에 항상 대충 보다가 제가 매매를 시작함으로써 좀 더 열심히 보네요. 지금 이렇게까지 차트를 보는 이유가 할 게 없어서 그래요. 지금 오일이 너무 자리가 마음에 안 들어서. 29965 너무 가깝네. 저 정도가 좋겠네요. 아까 봤던 자리. 30,033이나 30,043 정도. 아, 너무 느리다 차트. 오일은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
아, 이제 읽었네. 여기 정도는 한 번은 걸릴 것 같네요. 33 아니면 43. 수치가 조금 다르게 나오긴 하는데. 근데 뭐 항상 거래 해보셨겠지만 걸린다고 무조건 여기가 고점 매도 저항은 아니기 때문에 적당히 눈치 보고 빠져나오셔도 되고 고점일 수도 있고 그렇게 하시면 되죠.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냥 한 번은 걸리는 자리 몇십 틱 정도는 반등이 나오는, 뚫고 올라가면 저도 몰라요. 그리고 안전한 자리는 30,281 정도 되겠습니다. 저도 이쯤으로 대응해봐야겠네요. 여기든 여기든 뭐 그대로 밑으로 가겠다면 그냥 포기하고요. 항상은 여기까지. 29965 너무 가까워요. 어우, 지저분해졌다. 대충 다 봤네요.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죠. 아, 골드 지우고 싶다. 얘 지워야지. 지금 마음에 드는 종목이 없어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제 기준으로는요. 뭐 데이 트레이딩 기준으로도 봐도 거의 없어요. 데이 트레이딩이야 뭐 박스로 쳐서 한 10tick씩 한 20tick씩 여러 번 먹어도 되는 거고, 아니면 50tick 정도만 많이 먹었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정말로 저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들어가고 싶은 손익비 나오는 자리가 없어요. 50tick을 먹기 위해서 막 손절을 10tick 이상 걸어야 된다면 전 되게 반대하는 입장이거든요. 근데 오일은 진짜 모르겠고요. 전 아마 내일 그냥 모를 것 같아요. 저점이 어딘지 고점이 어딘지 어떻게 앞으로 진행될지 화요일 녹화한 입장에서 전혀 모르겠고요. 그리고 유로보다는 추세 전환의 가능성으로 봤을 때 파운드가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파운드가 이렇게 추세 전환에 성공하려면 달러 인덱스가 한 92.45 아니면 92.40 정도는 깨고 이거 지금 중심을 저항으로 맞는 그림이 나와야지 좀 더 이쁘겠죠. 그리고 추세 전환 가능성이 있는 게 파운드랑 엔이랑 두 가지 종류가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보고 마음에 드는 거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추세 전환 안 되고 만약에 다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겠다면 아마 엔 같은 경우 신규 라인이 잡힐 수 있어요. 요 정도까지 만약에 올라오면은 위에 있는 선이 내려온다든지 그럴 가능성이 있으니까 고점 매도 넣어보셔도 될 것 같고요. 예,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저 마음에 드는 종목이 진짜 없어서 그냥 내일 거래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없네요. 녹화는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 그래서 5일 데이 트레이딩 위주로 하시는 분들은 이번 주 많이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조심을 하세요.
채팅창에 있는 내용도 잠깐 보여드릴까요? 브라질 헤알 페소. 저도 차트 봤는데 이거 거래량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 한번 차트 정도 보시는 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저는 반대하는 입장이라 모르겠네요. 아마 너무 심심해서 들어가신 게 아닐까. 마음에 드는 종목이 진짜 요즘에 없거든요. 변동이 있는 듯한데 변동이 없어요. 하나 좀 추세 타서 쭉 먹으면 좋은데 계속 큰 그림으로 박스를 치니까. 오일은 좀 올라오는 그림이네요. 얼마냐 지금 여기가 70달러 회복했나 보네. 거의 70이구나. 종가가 궁금해지지만 녹화는 여기까지만 하고 종료를 하죠. 아마 내일 낮에 일어나서 녹화했어도 비슷한 얘기 했을 것 같아요. 오일은 모르겠다. 통화 종목은 파운드랑 엔선물이 추세 가능성이 있다. 요런 얘기 하겠죠. 뭐라고 인사드려야 되지? 안녕히 주무세요. 굿나잇 굿자마세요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나? 이거 녹화본 보시는 분들은 일어나서 보시는 거겠죠? 성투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낫겠네. 계신 분들은 안녕히 잘 주무시고요. 저도 이제 잘 거고요. 녹화해서 유튜브 올려놓고. 그리고 녹화본 보시는 분들은 오일은 진짜 조심해서 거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거는 원래 하시던 대로 하시더라도 별로 좋은 자리가 아니네요. 녹화 그럼 여기까지 하고 종료할게요.